토요일, 일요일 계속 집에 누워 있었더만 얼굴이 땡땡 부었네요. 그렇다고요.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. <laughs> 어저께 겁내 재미난 일이 있었더라고요. <laughs> 추천글 보니까 정리가 싹 되더라고요. <laughs> 올리신 분요. 원마인드 세비님이고요. 요청에 의한 오늘 일련의 사건 정리. 핑키 시바 님이 등장으로 잠잠하고 무료할 듯 했던 오늘 하루가 흥미진진하게 전개가 되었다. 한 가지 짚고 넘어갈 점은 난 다솜이가 누군지 핑키가 누군지 모른다는 사실이다. 중간 부분 삭제. 무튼 닉네임도 기억 안 난다. 여잔지 남잔지도. 웬 희한한 듣보잡 둘이서 <laughs> 미니뿡 얘기도 나오고. 하여튼 저것끼리 싸웠다. 허나 곧 요 두 눈 얘기 묻혔다. 마지막 보세 의미심장한 네버라는 말을 남기며 추격자의 등장. 이 양반도 비슷한 닉네임으로 작년 가을쯤 활동한 마흔 초반의 개또라이가 있어 좀 헷갈렸다. 웬걸 여기서도 바통을 이어받아. <laughs> 마지막 핑키와 다솜의 얘기 속 거론된 그 남자 네버. 이번엔 돈을 움직이는 남자로 탈바꿈해 재등장. 한참 불불다 식어갈 무렵 또 하나의 제보가 이어진다. 여자 혼자 있는 방에 들어가서 더듬더듬. <laughs> 순식간에 강간범으로 몰리던 찰나 또 다른 인물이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덥석 문다. <laughs> 비익조. 여기까지가 오늘의 사건. <laughs> 네 줄 요약. 일. 핑키와 다솜의 지저분한 사생활. 이. 돈 떨어져도 절대 죽지 않아 네버. 빌리면 되니까. <laughs> 삼. 그는 왜 여자 혼자 있는 방에 들어가 더듬었을까? 사. 난데없이 재발저린 빅조. <laughs> 요래돼 있고 총평은 <laughs> 지랄들 한다. 아, 겁내 웃었시요. <laughs> 요래돼 있고 추천은 열여덟 개 돼 있네요. 음, 어제 지가 하루 종일 집이 다니라 얼렁이 시끄러운 줄 몰랐어요. 그래갖고 아침에 출근하면서 요래 보니까 뭔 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갖고 추천글 와서 보니까 요래 개판이 돼 있더라고요. 그렇다고요. 즐거운 오후 되시고요. 지금 또 야동백야.